안녕하세요. 인셀덤 송이정입니다. 오늘은 어, 인셀덤 아침에 사용하는 방법 전체를 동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맨 처음에 발라또 오일 미스트를 얼굴에 골고루 세수하고 난 뒤에 뿌려줄게요. 세수하시고 수건 안 닦으시고 물기 있는 상태에서 흔들어가지고 감은 옆으로 밀어주듯이 한번 흡수시켜주고요. 두드리지 않아요. 문지르지도 않고 이렇게 예, 목에도 한번 더 뿌려주고 목도 소중하니까 늙으면 안 되겠죠? 이렇게 뿌려주시고요. 그 다음에 카밍 밸런스 젤, 밸런스 젤을 아침에는 이 정도 보이시죠? 발라가지고 이마, 볼, 볼. 더 많이 바르셔도 돼요. 여름에 시원하게 하셔가지고 좀 모자란 것보다 수분 젤이라서 넉넉하게 발라주시는 게 좋으세요. 바쁘, 아침에는 바쁘시잖아요. 아침에는 조금 적은 양으로 해가지고 발라주셔도 되고, 아니면 좀 넉넉하게 해가지고 좀 기다려 주실 수 있으면 기다려주시면 좋아요. 항상 손 힘을 빼고 세 번째, 네 번째 손가락으로 이렇게 밀어주듯이 위에 올려주듯이 바르시면 되세요. 이렇게 남은 거는 목도 발라주시고요. 그다음 귀 밑에까지, 세안도 귀 밑에까지 깨끗하게 세안 다 하시고 카밍 밸런스 젤까지 바르실 거예요. 더마톨로지 부스터 흔들으셔가지고 가리고 혀 바르듯이 눈 감고 뿌리세요. 눈 닦았거든요. 항상 눈 감고 부스터 뿌리시고 이렇게 턱도 이렇게 림프셔도 다 발라주시고 바로 세럼도 흔들어가지고 한 스포이드를 이마, 볼, 이렇게 처음 사용하신 분들을 위해서 바릅니다. 이렇게 네 번째 손가락으로 힘을 다 빼고 문지르지 않고 두드리지 않고 인셀덤만의 방법 도부 하시면 되세요. 그 이유는 안에 캡슐이 깨지지 않아야지 진피까지 들어가거든요. 음, 바르는 방법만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바르시고요. 남는 아까우니까 목에도 바르고 팔에도 바르고, 그리고 어, 다 다르시, 사용하는 방법이 다 다른데 저는 최대한 손을 안 대기 위해서 마지막에는 미스트 뿌리듯이 부스터를 뿌려요. 대신 눈을 따가우니까 눈은 가, 감고 이렇게 뿌리는데 어, 처음 쓰, 쓰는 것처럼 이마 이렇게 칙칙칙 따로 하셔도 되고요. 저는 최대한 이렇게 얼굴에 손을 안 대기 위해서 뿌리거든요. 이렇게 뿌리시고 십 분 기다리시면 되는데 저녁에는 두 번, 세 번, 아침에는 바쁘니까 한 번, 두 번. 저는 웬만하면 한 번만 해요. 한 번만 해가지고 나가시면 되는데 어, 조금 사용하시고 적응기가 지나시면 저는 양을 더 늘리거든요. 그거는 다음에 알려드릴게요. 오늘은 처음 입문기 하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. 그럼 십 분 뒤에 만나요. 뿅! 십 분이 지나서 다시 돌아왔습니다. 자, 세럼이랑 부스터 뿌린 거 어때요? 반짝반짝 빛나죠? 여기서 만져봤을 때, 어, 십 분이든 십이 분이든 이십 분이든 자기가 피부마다 건조한 게 다 다르기 때문에, 어, 손으로 이렇게 네 번째 손가락으로 살짝 만졌을 때, 어, 이 정도면 흡수가 됐다. 바짝 마를 때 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촉촉하게, 어, 그냥 피부가 부드러운 느낌으로 괜찮을 때, 이럴 때 많이 처음에 그 건조하신 분들은 인셀덤 바르고 더 건조하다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. 그러면 한 번 더 카밍 밸런스 젤을 발라주시는, 발라주시는 것도 너무 좋고요. 어, 지성분들은 굳이 한 번 더 발라주실 필요 없고 이렇게 바로 선크림 바르시면 됩니다. 선크림을 듬뿍듬뿍 발라서 똑같이 선크림에는 따로 캡슐이 없지만 인셀덤의 선크림이나 비비 이렇게 옆으로 발라주시는 게 꿀팁이에요. 그러면 좀 더 피부가 표현이 잘 되거든요. 맨들맨들 반질반질.
우리 선크림은 아이들, 아기들부터 다 쓸 수 있는 순한 선크림인 거 아시죠? 우리 신랑이 선크림을 보통 남자들이 끈적끈적해서 별로 선크림 안 바르잖아요. 관리를 안 하는데 이거 한번 바르더니 수분크림 같다고 엄청 좋아해서 나갈 때마다 바르거든요. 그 정도예요. 그래서 남자분들이 저희 카밍 밸런스 젤하고 선크림 진짜 좋아하세요. 이렇게 나가실 때, 외출할 때는 비비도 이렇게 저랑 똑같은 방법을 바르시면 되고요. 오늘 저는 데일리 아침용으로 선크림까지 발랐습니다. 보시겠어요? 그럼 인셀덤으로 꿀 피부 만드시고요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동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뿅!